더 무서운 거는 <laughs> 지금 <laughs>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는 그게 맞아요. 내가 뭐가 잘못된 거야? 리듬 닥터. 재밌을 것 같아. 1, 2, 3, 4.
1、2、3、4、5、6、7。
5, 6, 7. 이게 뭐야?
1、2、3、4、5、6、7。1、2、3、4、5、6、7。1、2、3、4、5、6、7。
어려워! 어렵다. 아, 뭐야 이게. 어렵다. 나 이거 망한 거야?
C
C! 다시 해보래. 아! 잘하는데? 아! 아이씨, 마지막을 못했네. 키보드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
B plus.
이제 넘어갈 수 있어. 환자가 갑작스러운 심장 압박감을 호소함. 가슴에 무언가를 품고 있는 것이 분명함. 뭐지? 저 좀 도와주세요. 제 심장이 이상해요. 이거는 중2병이야, 친구야. 중2병이야. 노래 좋아. 5, 6, 6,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네. 5, 6, 7. 일곱 번째. 그래서 회사 이름이, 아! 뭐? 또 다른 환자가 꼭 여기서 치료를 해야 된다고. 이 환자는 내가 맡을게. 남자애한테 집중해. 잠깐, 어? 쟤는? 뭔데? 쟤도 여기에 왔잖아? 얘는 사랑하는 사이야? 5, 6, 7, 뭐야? 2, 4, 5, 6, 7. 3, 4, 5, 6, 7. 3, 4, 5, 6, 7. 1, 2, 3, 5, 6, 7. 아유, 씨. D 아니야, D?
A.
A야! Oh yeah. 좋은 팀워크였어요. 그러게, 글쎄. 네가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고서는 왜 가는지도 설명을 하나도 안 해줬잖아. 갑자기 걱정되잖아. 어디 아픈 거 아닌가 하고. 이 중2병에 이제 나왔네. 가슴이 답답해서 왔거든요, 여기. 예. 근데 이제 내가 이거 일곱 번째 박자에 눌러줘서가 아니라 헤일리가 와서 완치가 된 것 같아요. 얘네 짜증나. 리듬닥터 프로그램은 새롭고 실험적인 보건계획이야. 음악 기반의 심전도 치료라고 생각하면 돼. 리듬 제세동 요망. 자, 해보자. 아, 노래가 조금 사무라이라 그런가? 뭐야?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게? 3, 4, 5, 6. 얘 얼굴 돌아가는 거야. 너무 무서워. 5, 6, 7. 왜 이래? 죽었어? 1, 2, 3, 4, 5, 6, 7. 1, 2, 3, 4, 5, 6, 7. 오, 이거 맞아? 어! 아씨. 뭐야? 내가 마지막에 한 번 안 눌러서 이렇게 된 거야? 아, 스트레스 받네. 아, 왜? 3, 4, 5, 6, 7. 아, 뭐야, 이게. 어렵네. 컴퓨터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저 머리 돌리는 거 너무 싫어, 씨. 왜 이래? 오, 완료했네. 어휴, 씨. 어, 나 좋아. 젊은 음악가, 젊은 음악가 좋아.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아, 망한 거 같은데.
B Get, set, go.
오! Get, Set, get, set, get, set.
Ready, get, set, go.
Get, set, go. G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o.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Ready, set, go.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뭐야 이게?
Get, set, go.
Get, set, get, get. 아, 죽었다. 아, 너무 어렵다.
C plus.
고장 나는데요, 이거? 어떡해요? 여기 입에 붙은 게 아니라요. 이게 방법이에요. 게임 방법이. 오해하지 마세요. 게임 방법입니다. 네. Get set을 계속 외치면서 해야 된다고 여기에서 그랬어요. 네. Set, get, set, get, set, set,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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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Ready, ready, get, set, go.
Get, set, 뭐야 이게? Get, set, Get, set, 뭐야?
Get, set, go.
Get, get, 아, 나 죽은 거야?
A plus.
잘했어요. 정말 침착하시군요. <laughs> 왜 이게 A냐고요? 너무 A스러운데요? 병원 카페의 바리스타가 심실상빈맥 증상을 보이게 있음. 여기서 절망하시면 된다고?
Ready, get, set, go.
Get,
Get, set, go. Get, set, go.
Get,
Get, set, go. And stop.
Stop하래! 잘하지 않아요?
C plus.
Get, set, go!
Go.
아, 미안해. 고의가 아니었어.
D set go. Get set go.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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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고 get set get set go.
Go.
Get set get set.
And stop.
배달부가 커피 뒤집어 쓰는 방송.
C plus.
배달부가 커피 뒤집어 쓰는 방송이라고?
Ready, set, go.
세게 세게 go.
Get, set, Go.
뭐가 문제야?
Set, go.
미안해.
D, get, set, go. Get, set, go.
Set, get,
And stop.
박자 개념 님보다 좋을걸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클리어할 때까지 게임 의도를 모를 것 같은데. 게임 의도? 게임 의도? 그거 뭐야? 말하면서 박자가 느려진다고? 빠른 박자일 때 너무 느리게 부른다? 커피 뿌리는 방법을 깨달았다. 더 무서운 거는 <laughs> 지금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는 그게 맞아요. 내가 뭐가 잘못된 거야?
And stop. C plus.
아, 뭐요. 박자 맞춘다고 몸을 움직이지 마세요. 몸을 안 움직이고 박자를 어떻게 탑니까?
D, get, set, go. Get C plus.
치즈야. 치즈 왔다? 치즈 왜? 치즈 왜? 치즈 왜 왔다?
Ready, get.
미안해. 또 C 플러스네. 실수가 14.5개밖에 안 났는데 아까보다 6개나 줄었는데 왜 C 플러스죠? 10분 안에 깨기? 이씨, 내 10분 안에 할 수 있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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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자, 10분, 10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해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욕을 배우러 왔습니다.
Get, set, go.
I C I C I C I C.
Ready, get, set, go.
Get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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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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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go.
Ready, get, set, go. Get, set, go. Ready, get, set, go.
Set, get, set, go.
Get, set, go.
오, 괜찮아.
D, get, set, go. Get, set, go. Ready, get, set, go. Get, set, go. D, get, set, go. Get, set, go. Ready, get, set, go.
Get, set, go. Ready, get, set, go.
아, 미안해.
Ready, get, set, go. Ready, get, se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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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set, go. And stop.
될 것 같은데?
Get, set, go.
Set, get, set, I, C, I, C, I, C.
And stop.
오케이.
B plus.
나 바로 깼는데? 바로 해버렸네? 어쩌면 좋지?
Get, set, go.
Set, get, set, get, set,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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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여기를 봐야 돼. 빠, 빠. Get, set. 이게 뭐야? 왜 졸로 가? 왜 졸로 가?
Ready, get, set, go.
Get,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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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죽었어. 이게 뭐야? 엄청 어렵네. 자, 이렇게 노래가 감미로운데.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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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이게 뭐예요? 된 거야? 아, 아니네. 죽었네. 자, 지금 오신 분들을 위해 get set을 외치면서 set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게임이에요. 근데 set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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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요. 이 박자가.
Get, set, go.
Set, get, set, up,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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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바. 이거 보면 안 돼, 이거. 이거 보면 안 돼.
All the excuses, always the same. All the times I tried, I just couldn't get over you. I just cannot hide the satisfaction you can prove. One more sip and breath, my worries disappear for a while. Then it all comes kicking in.
아, 보면 안 된다, 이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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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언제까지? 빠, 빠,
And stop. Get set, go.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They say that I'll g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get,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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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set.
however hard that I try, I just cannot get over you. Kicking in again.
힘드네 이게. Get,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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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set.
Stop.
I'm shaking, awaken.
언제 바뀌었지? 자, 언제 바뀌어?
It's taken this pain to realize the truth.
둘이 사랑한대요. 둘이 사랑한대요.
Been through. You can be my
어디 갔어?
Ready,
Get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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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set,
Ready, get set, go. Set, go.
Get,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아, 이 박자구나. Set, get set. 뭐야? Set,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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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아, 너무 힘들다. 저 너무 힘들어요. 둘이 사랑했어. 둘이 사랑에 빠졌어. 깬 거어요? 깬 거예요? 오! 잘하네!